깡충깡충 겁 많은 토끼. 깡충깡충 토끼가 풀밭에 나왔어요. 삐죽 나온 앞니로 파릇한 풀을 삭삭 오물오물, 삭삭 오물오물. 깡충깡충 토끼는 겁이 많아요. 무슨 소리만 나도 귀를 쫑긋쫑긋. 무슨 냄새만 나도 코를 발름발름. 늘 눈을 동그랗게 움찔움찔. 깡충깡충 흰 토끼는 눈이 빨개요. 늑대가 무서워서 훌쩍훌쩍 울었을까요? 아니에요. 눈에 빨간 핏줄이 그대로 비쳐서 빨개 보이는 거예요. 깡충깡충 토끼는 달리기를 잘해요. 캥! 늑대가 폴짝폴짝 토끼를 쫓아요. 토끼는 화들짝 놀라 긴 다리로 폴짝폴짝 달아나지요. 쌩! 깡충깡충 토끼는 몸이 더워졌어요. 하루 내내 요리조리 폴짝폴짝 뛰었거든요. 괜찮아요. 기다란 길을 세우고 달리면 얼른 시원해져요. 깡충깡충 토끼가 응가를 했어요. 끈적한 똥은 날름날름 먹고 단단한 똥은 굴러가게 놓아두어요. 깡충깡충 토끼는 배가 불러요. 토끼는 그제야 빙그레 웃으며 깡충깡충 뛰어 집으로 돌아가지요. 토끼야, 안녕.